이렇게 두 영웅이 만났고 그 두 영웅의 이제 그 만남에 의해서 위대한 일이 벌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그 돈이 필요했어요. 즉 군자금이 필요했던 것이죠. 어, 그런데 때마침 그 일제가 운영하는 금광회사에서 평양으로부터 평안북도, 어, 운산군까지 어, 현금 칠만 원을 수송한다라고 하는 첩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어, 그날이 천구백십육 년 시월, 어, 십오일이었는데요. 이때 이제 그 이진룡과, 어, 그의 부하 일곱 명이 그 이제 현금 수송 마차가 가는 길목에서 내복을 합니다. 어, 마차 세 대가 이제 움직이는데 첫 번째 마차, 맨 마지막 마차는 그 호송용 마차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마차를 이제 그 습격을 했는데 또 하필 맹랑하게도 첫 번째 마차에 그 현금이, 어, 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칠만 원을 탈취하는 데는 그 실패는 했지만, 어, 이 과정에서 일본 순사 여섯 명을 살상하는 전과를 올리게 됩니다. 그러니 일제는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이진룡 장군을 혹도 두목으로 매도하고 그 다음에 현상금을 걸게 됩니다. 그런데 일제는 웬만해서 그 이진룡 장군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왜? 어, 중국 한족들이 바로 이진룡 장군을 그 비호해줬던 것이죠. 이진룡 장군은 중국 한족하고도, 어, 교분이 매우 두터웠다고 합니다. 한 일화가 있는데, 어, 중국인 친구가 이제 상을 당했습니다. 그 이제 상을 당했는데 중국인들은 이제 망자를 위해서 그 지전을 태워서 하늘로 보내는 의식을 치르는데, 어, 산간벽지였기 때문에 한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제 그, 어, 관전에서 단동까지가 백팔십 킬로미터인데 그 소식을 접하자마자 바로 달려가는 겁니다. 바로 달려가서 한지를 구해서, 어, 친구에게 건넸던 것이죠. 어, 이러한 모습에 중국인들이 감동을 했고 또 그 과정, 어, 속에서 이진룡 장군을 또 비호했고 또 이진룡 장군이 했었던, 했던 그 항일, 어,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했던 것이죠. 어, 그러자 일제는 그 밀정을 고용해서, 어, 이진룡 장군을 추적을 합니다. 아, 한인 임곡을 매수를 하는데 그 임곡은 한의사였대요. 즉, 그 마을마다 돌면서 이제 노인들에게 침을 놔주고 또 침을 놓는 과정에서 이제 은밀하게 이진룡 장군의 거처를 확인했던 것이죠. 무려 삼 년에, 삼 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이진룡을 찾는데.
어, 천구백십칠 년 오월 이십오일인데 이때, 어, 친구, 이진룡 장군의 친구 유계홍, 한족 유계홍입니다. 어, 유계홍의 집안에서 상을 당해서, 어, 그곳에서 이제 일손을 돕고 술을 한잔 마시고 잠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임곡이 확인하고 일경에 고하는 것이죠. 바로, 어, 일경이 들이닥쳤습니다. 이번에 일경들은 이진룡 장군의 팔과 다리를 쇠몽둥이로 부러뜨렸어요. 그리고 이쪽 그 쇄골에, 어, 쇠사슬, 쇠고랑을, 어, 쇠사슬로 이제 뚫어서 끌고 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잔인하게 그 체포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진룡 장군은 그 전에도 세 차례나, 어, 일경에게 체포됐었다고 해요. 근데 육척의 거구였고 힘이 셌고 또 달리기를 잘했기 때문에 세 차례나, 어, 탈출을 한 것이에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그 무참하게, 어, 체포를 한 것이죠. 어, 결국 그 평양 형무소에서, 어, 끌려가서 이제 사형 언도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재판하는 과정에서 유명한 일화를 남겼어요. 재판관이 이진룡 장군에게, 어, 당신의 직업이 무엇이냐 라고 묻자
나는 외놈들을 토벌해서 대한을 구하는 것이 나의 직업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사형 언도를 받게 되고요. 그 이듬해 천구백십팔 년 오월 일일 날, 어, 평양형무소에서 순국을 하십니다. 어, 순국할 때에, 어, 너를 역모로, 어, 처단한다 라고 이야기하자
우리 국모를 시해하고 우리 국부를 위협하고 우리 강토를 빼앗고 우리 백성을 노예로 삼았거늘 도의에 어긋난 것이 누구인데 나더러 역모라고 하느냐?
라고 호통을 쳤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아, 죽는 순간까지도 의연하게, 어, 대처를 하셨어요. 어, 결국 이진룡 장군이 이제 그 순국하자, 어, 그의 부인, 그 우씨 부인도 자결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 우병렬 선생에게 자신의 뜻을 고하죠. 어, 그러나 딸의 뜻이 너무나, 어, 강했기 때문에 말릴 수 없다는 것을 우병렬 선생도 잘 알았습니다. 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어, 우씨 부인이 순절을 하자, 어, 청산구 촌민들이, 어, 인근에 있는 자루골 아래에 어, 양지바른 곳에, 어, 이제 우씨 부인을 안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가 이제 천구백십구 년인데 삼월 달에, 어, 청산구 촌민들이 만세운동을, 어, 같이 참여를 해요. 삼사백 명이 모여서 이제 그 한인들과 함께 만세운동을 펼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여세를 몰아서 그 은광자촌 석가구에 그 이진룡 장군과 우씨 부인의 의열비를 이제 건립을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석가구에 이제 의열비를 건립한 이유가 뭐냐면 이진룡 장군이 이제 그 잡혀간 곳이 바로, 바로 그 근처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밭에다가 의열비를 세웠다고 하는데 그 밭 주인이 악덕 지주 성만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의열비를 세운 이후부터, 어, 성만년의 가세가 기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만년이 아, 혹시 저 의열비 때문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하인들을 시켜서 그 의열비를 없애도록 했답니다. 그런데 하인들이 이제 그 의열비를 없애지 못하고 그냥 뭐 명이니까 어쩔 수 없어서 이제 쓰러뜨려서 땅바닥에 눕혀놨다고 하는데 그 이후부터 성만년의 가세가 완전히 기울어서 이제 그 마을을 떠났다고 하지요. 그래서 그 청산구의 촌민들은 야, 이진룡 장군은 우리를 위해서 살아서도 그렇게, 어, 정을 베풀었는데 주석, 죽어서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정을 베푸는구나 라고 숭앙을 했다고 해요. 어, 그 이후에 이제 시간이 한참 흘러서 이천십팔 년이 됐습니다. 어, 이제, 어, 뭐 백 년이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이진룡 장군 순국 백 주년을 맞아가지고 윤영성 항일 전쟁연구소, 윤영 항일 영열, 영열 연구실, 그리고 유가족들이 함께, 어, 자그마한 그 이진룡 장군과 우씨 부인의 기념원을 조성을 했어요. 그리고, 어, 그 이후부터 그 한식을 기해서 해마다 촌민들이 이제 추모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한식 기간을 이용해서 인근에 있는 학교에서는 백일장 대회를 개최를 해요. 이 백일장 대회의 그 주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그 이진룡 장군의 어떤 구국 정신, 그리고, 어, 민족을 초월한 통합의 정신, 이런 것들을 어, 한족 학생들이, 어, 이제 본받고자 하는 것이죠.
여기서 벌써 그때 돌아갔을 때도 여기 당지에 있는 민중들이 그 함께 다니면서 여기서 이름표를 썼고요. 그다음에 이 여래비가 우병렬, 그러니까 니졸란 게 장인이 여기다 썼고요. 근데 여기에 대한 문학 가치가 제일 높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내용이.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항일 투쟁에 아주 중요한 이거 이적지로 이렇게 생각된다. 그래서 당지에 있는 사람들이 매년마다 여기 와서 추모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은관리 서학교는 벌써 오래전부터 매년마다 청민지로 와서 와서 참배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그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한국 국가보훈처와 어, 저희가 이제 협력을 해가지고 어, 기존의 그 기념문을 좀 더 멋스럽게 어, 개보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커다란 어, 표지석을 세웠고, 또 의열비의 기단이 낮아가지고 저 멀리에서는 보이지 않았는데 어, 멀리에서도 어, 누구라도 볼 수 있듯이, 아, 볼 수 있게끔 의열비를 좀 그 높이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어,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어, 이진룡 장군의 정신이 어, 한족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어, 길길이 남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